안녕하세요. iOS 앱리뷰의 짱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앱은 노이조라는 앱입니다. 차분히 앉아서 공부를 하시거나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음들이 필요한 분들에게 정말 좋은 앱이에요. 일단 현재는 미국 appstore에서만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가격은 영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음, appstore에서 소개한 노이조 앱의 정의는 어떨까요? 노이조는 빗소리 또는 커피숍 내 환경 소리까지 편안한 주변 환경음들을 재생할 수 있는 앱이라고 말하고 있네요. 음, 그럼 제 폰에 미리 깔아놓은 노이조 앱을 한번 사용해 볼까요? 여기 있네요. 이것이 메인 인터페이스 화면입니다. 다양한 환경음들이 아이콘으로 보이고 각각의 환경음들의 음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시월의 빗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? 음량 조절 가능하고요. 이 앱의 장점은 다양한 환경음들이 서로 합쳐서 들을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. 커피숍 소리, 천둥번개 소리, 지금 세 가지 소리가 한꺼번에 나오고 있죠. 음량을 잘 조절해서 자기가 듣기 편안한 음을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모닥불 소리, 겨울바람 소리라네요. 음, 바다 파도 소리도 있고요. 시냇물 소리도 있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름밤 귀뚜라미 소리입니다. 이거 정말 집중 잘 되죠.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 앱인지 감이 오셨죠? 음, 아래에 요트 소리, 정말 심오한 소리죠. 깊은 우주의 소리랍니다. <laughs> 아, 되게 신기한 소리입니다. 기차 소리, 기차 내에 탔을 때의 소리인 것 같아요. 예. 농장에서 나는 소리, 아, 듣기 좋은 차임벨 소리입니다. 그리고 어, 깊은 바닷속 고래 소리까지 되게 다양한 소리들이 있죠. 현재 아이콘으로 보이는 소리 말고도 위에 그 Get More Sounds 란을 누르면, 어, 더 많은 소리를 유료로 구매할 수 있어요. 어, 이미 많은 소리가 있기 때문에 굳이 더 소리를 안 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
맨 위에 왼쪽 차트 버튼을 누르면 제가 원하는 환경음을 조합하고 저장하고 들을 수 있는데, 그 Save Mixture라는 기능인데요. 왼쪽 아래 플로피 디스크 모양을 클릭하시면 현재 설정된 환경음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한글은 저장이 안 되네요. 영어로 저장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여름밤의 귀뚜라미 소리가 공부가 잘 돼서 공부하는 소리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. 오른쪽 아래에 시계 버튼을 누르면 어, 언제쯤 이 음악이, 그 환경음이 끝날지 어, 포즈 타임을 정할 수 있는데요. 음, 잠자기 전에 틀어놓고 몇 시까지 꺼달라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Noizio 앱은 앱상에서 빠져나가도 아이폰 음악처럼 배경에서 계속 재-, 재생되고 있는데요. 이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또한 이 앱은 맥 appstore에서도 다운로드 가능한데요. 어, 아이맥이나 맥북, 노트북에서도 이 앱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어, 제가 공부할 때 정말 많은 도움을 준 이 앱이 여러분에게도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 앱 리뷰를 해봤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앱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짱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